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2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다 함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 신약 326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으로 많은 가치관 속에서 살아갑니다. 파란색 셀로판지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면 온 세상이 파랗고, 빨간색 셀로판지 안경을 끼고 온 세상을 바라보면 온 세상이 빨갛게 보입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각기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각기 세상을 자신의 안경으로 끼고 바라보곤 있지만 이 가운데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대의 풍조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유교 문화를 중시했던 시대 때에는 옛 구습을 가장 중요시 여겼죠. 그러나 계몽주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옛 구습은 버리고 이성적인 판단과 사고를 중요시하는 시대가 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 등 수도 없이 시대의 풍조가 급격하게 바뀌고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참 많고 다양한 가치관이 형성되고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개성 있는 삶을 각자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 속에 현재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언뜻 보면 사회가 점점 개혁되고 또 고였던 물들이 빠지고 새롭게 되는 것 같으나 이 시대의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더더욱 깨어 있어야 함을 느낍니다. 깨어서 우리는 더욱이 시대의 풍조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경적인 시각을 더욱 뚜렷하게 갖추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주 교묘하게 우리를 납득시키고 그럴싸한 이유로 우리를 미혹하는 그런 잘못된 사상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를 철저히 배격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은 상황이 펼쳐집니다. 어제 본문에서 골로새인들에게 바울은 거짓 교사의 가르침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도록 거짓 교훈에 대한 반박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은 시작합니다. 먼저는 경고에 앞서 바울은 골로새인들에게 바른 정체성을 심겨줍니다. 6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단순히 주님을 그냥 받았다, 인정했다, 어느 정도 받아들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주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했다 이를 넘어서서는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그 그리스도 자체를 받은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하여 그 안에서 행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를 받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모든 성도 안에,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가운데 그렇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스도를 받은 사람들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그들을 사로잡으려 하는 그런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합니다. 때로는 골로새인들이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혹하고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 얼토당토 않은 얘기로 그들을 미혹하지 않습니다. 아주 그럴싸하고 또한 아주 비슷한 교리인 것 같은데 하나만 다르게 바꿔서 그 예수님을 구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의 이방신을 구주로 말하고 이렇게 교묘하게 대상 하나만 바꾸면 참으로 그들을 아주 교묘하게 미혹했던 것이겠죠. 이 시대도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를 보면은 우리도 이 미혹이 그저 얼토당토 않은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와 같이 고등학생 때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동갑내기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저보다 일찍 신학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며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20살이 되고 나서 그 친구의 소식이 끊어지고 저는 군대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군대 안에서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요. 그 편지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냐면은 어느 날 교회에 신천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 있었고 침투해 있었다고 적혀 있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정말로 많은 신천지인들이 주변의 친구들을 미혹하고 그 믿는 성도들을 미혹하면서 점점 세력을 펼쳐나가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신천지에 출입하고 신천지 센터에 출입하는 그런 사람들을 조사하여서 그런 사람들 모두 추출하여 그 공예배 시간에 일어나라고 명단을 부르며 나가라고 공적으로 선포했었습니다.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그렇게 선포하며 나가라고 얘기했던 명단 중에는 그 제 친구, 그 가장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뜨거웠고 신학을 하겠다고 신학교에 가겠다고 마음을 먹은 그 친구의 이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단들은 또 거짓 교사들은 아주 교묘하게 우리 성도들을, 우리 믿는 신자들을 파고들고 미혹합니다. 이를 보면은 정말 교묘한 말로 신자들을 악의 구렁텅이로 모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죠. 우리도 참으로 이러한 많은 사상들과 세상의 사상들과 그런 유혹들에 경계해야 됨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미혹들에 넘어지지 않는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당당하게 바울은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그런 미혹들에 넘어지지 않는 이유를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힘이라고 말하지 않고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충만해졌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거짓 교사들이나 영적인 모든 세력들을 무력화하며 십자가로 그 모든 세력들을 이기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능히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함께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능력을 붙잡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성경의 해박한 지식을 또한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우리는 담대히 세상 밖에 친구에게 드러낸다고 또한 우리 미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미 주님께 속해 있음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자가로 모든 악한 세력과 통치자와 권세들을 무력화시킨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예수님 안에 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가 참 많이 혼탁하고 또한 수많은 가치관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요즘은 이단보다 더욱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코로나로 인해 굳어진 우리의 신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내 신앙과 거리두기를 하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과 거리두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참된 복이고 참 행복임을 깨닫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과연 이 시대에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눈이 가 있는 그곳이면은 그곳이 어디인가? 이렇게 고민하면서 주님의 손과 발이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시대의 풍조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면서 바른 가치관 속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을 받아들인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의 시간을 통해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수많은 가치관 속에서 우리가 또한 수많은 다양한 사상들 속에서 우리가 미혹되는 것이 아니라 그럴싸한 모습으로 둔갑하여서 우리를 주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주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점점 극심해지는 신앙의 결핍으로부터 주님 우리를 채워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더욱이 굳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신앙을 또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샘솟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께서 늘 동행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 부산북교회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목사님께 성령 충만을 허락하셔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굳어져 있던 마음을 깨어주시고 삶의 변화를 가져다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분 장로님과 모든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동일한 성령 충만을 허락하시어 주께서 맡기신 직분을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지치지 않는 체력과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 주님께 헌금을 드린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물질을 귀하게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드린 손길 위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며 매 순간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다는 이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는 교회를 위해 특별히 기도합니다. 이번 주에 있을 장로님과 장로집사님의 그 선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신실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교회가 더욱이 견고히 세워져 나가며 직분을 충실히 감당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많은 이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이후의 기도 시간을 통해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이번 주에 있을 공동의회를 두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첫째로는 공동의회 모든 순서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공동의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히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원활히 진행되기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둘째로는 다루어질 모든 안건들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를 통해서 오직 주님의 교회가 더욱이 견고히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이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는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충성되이 봉사하고 섬길 직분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이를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교회는 더 많은 일꾼들이 필요로 합니다. 주님을 섬기는 일에 충성되이 섬길 직분자들이, 장로님들이, 장립집사들이, 집사님들이 많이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일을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지금까지 나눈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간절히 기도한 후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가 매일 하루하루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단과 또 거짓 교사와 세상의 어떤 풍조와 그런 사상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교묘